잘 지내셨죠? 예. 계절은 후딱후딱 <laughs> 아, 예, 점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음. 어쨌든 뭐 어, 봄도 그 경칩이 지났고, 그쵸? 예, 지난주 오일날 예, 지난 것 같아요. 어, 이제 거의 이제 뭐 완연하게 예, 이렇게 좀 봄날이 무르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공부도 그렇게 무르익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clears throat> 이게, 이게 무슨 자죠? 응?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laughs> 이거 이거는 이제 남 남자 위주의 글자인 거예요, 그렇죠? 어, 뭐 이렇게 우리가 어떤 문화나 어? 또 음, 그 특히 이제 명리 같은 게 뭐 필연적인 시대의 산물이고 어떻게 보면 어, 지배계급들의 예, 어떤 전유물이었죠, 사실은 예전에는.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과거 봉건 시대 동양 삼국 같은 데서는 어, 이제 처가 있었고 첩이 있었어요. 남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처는 어, 이를테면 이제 그 그러니까 이걸 이제 어원을 찾아보면 그 이게 좀 복잡한데 이제 그, 그 갑골 문자에 보면 갑골 문자에 보면 어, 이제 요 글자는 어, 이 글자하고 이제 이 글자가 합해진 거죠. 어, 합해진 거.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요게 생기기 전에 예, 뭐 이렇게 쭉 보면 그, 그 여자 여자가 이렇게 머리를 어, 이렇게 그 매만지고 있는 듯한 머리를 긴 머리, 옛날에 다 짧은 머리가 아니고 길었잖아요, 그렇죠? 긴 머리를, 예, 그러니까 여자가 긴 머리를 어, 이렇게 만지고 있는, 어, 이렇게 뭐 이렇게 가다듬고 있는 그런 형상이래요. 음. 그러니까 어, 그 여자의 머리를 쉽게 얘기하면 크게 허락을 안 받고 제지 없이 만질 수 있는 사람. 이게 처인 거야. 어? 아, 가장 소중한 부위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이 있어야 되는 존재고, 음, 그런 존재고, 이제 그 첩은 그 이게 이제 설립자하고 똑같이 이제 여자, 여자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옆에서 서서 시중을 드는 여자. 어. 근데 이제 그런 의미도 있고, 어, 원래는 이 열십자가 밑에 있는 열십자가 생략이 돼서 열십자는 플러스를 하면 이제 신자예요, 그렇죠? 음, 신이면 신은 예전에 제가 신인데, 예, 예전에 이제 그, 어, 죄인들에게 이게, 이게 죄인이다라는 그 표식으로 신자를 새겨가지고 이런 팔이나 이마 같은데 심하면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 화인으로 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찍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노예라는 의미인 거지. 예, 그래서 노예 중에서 이제 첩이 되기도 됐고. 음. 그래서 이제 뭐, 어, 어원을 보면 이런 건데 <laughs> 제가 왜 어, 뜬금없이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음, 그, 어, 뭐, 이거 전, 전 뭐 다른 무슨 남존여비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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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그, 그, 어, 삼, 삼처, 어, 그 이첩, 음, 삼처 이첩. 음, 부자죠. 여자 부자. <laughs> 여자 부자지. 어, 삼처 이첩. 어, 그래서, 어, 처는 뭐, 어, 조강지처라는 말도 있고, 마음도 편하고 자기 마음을, 어? 알아주기도 하고, 언제든지 가까이서, 어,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고, 음? 음, 이럴 수 있는 존재. 첩은 뭐 그거보다는 조금 멀지만 어찌됐든 뭐 여기서 안 되면 여기, 어쨌든, 어, 약간, 예, 뭐 이런 유의적인 이런 부분도 좀 들어가 있는. 음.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 제가 이 순서가 옛날에 바뀌었는데, 아, 그 first, first wife, 어? 첫 번째 처는 <laughs> 자평진전, 자평. 응? 어. 이게 순서가 올라갔어. 어. 두 번째는 아, 그래도 적천수예요. 응? 응. 적천수. 이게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예전에는 제가 첫 번째가 어? 어, 적천수였는데 자평진전을 쭉 공부하고 나서 아, 자평진전이 첫 번째다. 어? 첫 번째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음, 세 번째가 아, 조화원이야? 예. 예. 난강망, 음, 공통보감. 음. 아, 이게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오늘은 어, 첫 번째 처의 집에 가서 놀고 <laughs> 내일은 두 번째 가서 놀고, 응? 어, 꼬지에서 손에 잡히는 대로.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이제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 첩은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기분 따라서, 어, 기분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요즘은 다섯 번째가 네 번째가 되려고 하는데, 어, 네 번째는 어, 연애자평. 어. 연애자평이, 연애자평이 있고 연혼자평이 있어요. 아, 이게 두 개가 합혼된 건데, 예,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음, 선명통해. 우리가 이렇게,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건 첩이지. 예, 여기는 위주로 가는데 여기는 가끔 가다 여기 보다가 좀 식상하고 이럴 때, 어? 이렇게 좀 보는. 음. 어쨌든 그 이건 이제 누구나 예외 없이 꼽는 사실은 어, 명리학의 고전이에요. 고전. 음. 고전이고 뭐 그 여기에 이제 더 플러스로 그, 어, 삼는 게 뭐 명리정정이라든지, 예, 이런 책들 보는데 사실 이제 요런 요런 책들은 어, 제가 보면 서로 서로 뺏기기를 좀 한 것 같아요. 중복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특별하게 어떤 주제가 있거나 논리가 있거나 아, 사상이 있거나 아, 이렇지는 않아요. 아, 이게 좀 오버래핑되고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 세 가지는 굉장히 뚜렷합니다. 방향이 뚜렷해요. 방향이. 예, 방향이. 예. 그래서 사실 이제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처음에 이제 밥 숟가락 뜰 때, 아, 어떤 밥부터 어떤 반찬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어? 어, 뭘 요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잘, 예, 감을 못 잡으실 수가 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 방책들이 있고 방법들이 있고. 어, 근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 어떤 역사에 의해서 지금 현재 현존하는 현대 명리가 있죠, 분명히. 예, 현대 명리. 현대의 많은 학설들, 예, 많은 그 조탁된 이러한 논리들, 현대에 있는 것들을 우선은 먼저 보는 게 맞습니다. 아, 문어체도 좀, 음? 뭐 글자 보기도 편하고 현실적인 상황도 반영이 되고 있고, 음? 음. 그래서 뭐 아주 버라이어티하죠. 어, 그렇죠? 어, 지금은 뭐 이 명리가 보면 아주 별별 그 희한한 명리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나름대로의 뭐 독창성일 수도 있고, 어, 어떤 차별성일 수도 있고 다양성일 수도 있고, 음, 그런 측면으로 굉장히 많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또 요즘에는 뭐 그, 어, 뭐 유선생이나, 아, 내선생, 음, 여기 보면 거의 궁금한 거는 거의 제가 보니 구십 퍼센트 이상 답을 다 얻을 수 있어요. 내가 관심의 문제고 정성의 문제고 이렇지, 내가 궁금해하는 거 유튜브에, 예, 네이버에 치면 거의 관련된 내용들이 어떻다? 다 나옵니다. 다 나와요. 그런 것들은 거의 다 해소가 된다. 음. 아, 이게 이제 현대명리가 어느 정도, 어, 기본적으로, 어, 기본적으로 감에 좀 들어오고 나면, 아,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 이 고전명리, 이, 내지는 어떤 그, 음, 이런 부분들에, 예, 좀 그 약간 그 온고하는, 예, 더 지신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온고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반드시 필요하다. 아, 그러니까 이, 여기 이런 현대명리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그, 어, 뭐 금방금방 쑥쑥 들어오고 금방 이해가 될 거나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그 명리의 깊이를 천착해 들어가고, 어, 뭔가 어떤 그 내공을 쌓아가고 이러는 거에는 그 연원, 근원이 연결되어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건 이 세 가지죠. 전혀, 어, 다른 각도에서, 세 가지 책은 아주 전혀 다른 각도에서, 어, 이렇게 명리를 설명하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관법이 잡힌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되면 이 정도, 어, 이 정도를 베이직을 해서 뭐 거의 뭐 이거는 사골 같은 거죠. 계속, 어? 우려먹고 우려먹고 우려먹어도, 어, 끝이 나질 않는다. 계속 사유하게 할 수 있고 뭔가, 어? 깊이 있게, 예? 들어가게 할 수 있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어, 고전이 주는, 음, 고전이 주는 매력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이 다섯 가지 책, 세 가지 중에서도 처음에 이 가이딩이 없으면 굉장히 헤맵니다. 아, 헤매요. 남들이 다 좋다더라 하니까, 아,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이런데 반드시 헤맵니다. 반드시. 순서가 있어요. 순서가. 아, 순서가. 그래서, 아, 반드시 이거를 첫 번째로 봐야 된다. 첫 번째로. 어. 그 다음에 적천수예요. 어. 이, 이 삼 처 중에서도, 어, 삼 처 중에서도 둘로 고른다라고 하면, 약죽한다라고 하면 첫 번째 자평, 그 다음에 적천. 응, 적천. 아, 이렇게 보고 여유가 되면, 어, 궁통을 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예? 예, 해도 좋죠. 어, 이 정도에서 이제, 어, 뭐 요즘 많잖아요. 어, 기본적으로 훌륭한 선생님들도 많고, 네, 그런 내용하고 같이 겸해가지고, 어, 고전과 현대를 이렇게 좀 넘나들면서 그러면, 어, 어쨌든, 음, 자기 어떤 명리 실력이, 음, 좀 이렇게 좀 일취월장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첩이 다섯이나 돼가지고 <laughs> 심심할 수가 없어. 어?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저, 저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자평진전을 저희가 지금 거의, 어, 사분의 삼, 음, 뭐, 어, 그쵸? 어, 그 정도, 어, 오분의 삼, 이 정도 이제 해 나가고 있는데, 그, 어, 제가 이제 그, 이제 심 선생이 이 책을 쓴 게 이제 명확치가 않아요. 심 선생이 생몰 연대가 명확치가 않아요. 어, 제가 이제 그냥 일설에는, 어, 천육백구십육 년에서, 어, 이 양반이, 어, 뭐, 어, 천칠백육십일 세니까 사십, 사십구인가요? 아니다. 오십구? 오십, 오십칠? 어, 천칠백오십칠? 예, 예, 예. 요 정도. 요 정도 때, 예. 그리고 그, 어, 이, 이 책을, 어, 어, 천칠백삼십구, 그러니까 천칠백삼십구가 청나라 그 건륭제 그 사 년이라고 하는데, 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때 진사, 굉장히 늦게 그 과거에 진사, 그러니까 크게 고위직에 같은 거는 아니고, 어, 진사에 급제했다는 얘기도 있고, 어, 이때 이제 그 자평진전, 원래는 자평수록이죠. 어, 이거를 썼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음, 근데 나이로 보면 이게 사십삼 세 정도인데, 어, 어쨌든 요 천칠백 년대 전후해 가지고, 어, 전후해서, 어, 이 그, 어, 자평진전을 이렇게 좀 뭐, 어, 뭐 완성했다고 해야 되나? 아, 이런 어떤 역사적인, 어, 어, 그러니까 어떤 프로세스, 어, 이런 걸 좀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이제 청대이기 때문에, 예, 청대이기 때문에 사실 그 이전에, 예, 명이나 송이나, 어, 원이나, 어, 당이나 뭐, 어, 수나라까지는 안 가지만 이어종의 당 그 이후부터 해가지고 거의, 어, 이 현대명리가, 그러니까 신법명리가 완성될 때예요. 어, 거의 삼 대 서적이라고 하는 책 중에서도 가장 나중에 온. 음. 어, 그러니까 분명히, 분명히 난강망이나, 어, 이를테면 적천수를 심선생도 봤을 텐데, 제가 항상 자평진전을 보면서도, 어, 궁금했던 부분이었어요. 어. 보통 일반적으로 그 고전이라, 비교적, 비교적 연조가 좀 짧은 그런 고전에 속하지만 옛날 책을 보면, 어, 뭐 이렇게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격국 위주로, 어? 어, 격국 위주로, 어, 정리를 한 그런 어떤 컨셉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대부분들이 다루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빠진 부분들이 많아요. 어, 특히 이제, 어, 적천수에 보면 적천수는 그 이 기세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어, 그, 그쵸? 어, 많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어, 뭐 이렇게 종격이라든지. 그러니까, 어, 한 두세 가지 정도가 보면, 어, 이렇게, 어, 팔격을 나눠 가지고, 어, 이렇게 좀 어떤 정리한 이런 거는 좋은데, 어, 그 아까 말씀드렸던 삼명통이라든지 연애자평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굉장히 그 격들이 많이 나와요. 아주 잡격들이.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어, 우리 지난번에도 공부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군의 잡격이라 그래가지고 싹, 어, 싹 쓸어버린다. 어, 일리가 없다. 어, 이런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어. 적천수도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근데 적천수에 보면 흔히 말하는 이런 기세론적인 부분, 그러니까 기세론이 뭐냐면 어, 이것저것 풀다가 안 되면 이 세력에 종한다라는 거예요. 어. 예. 근데 그러니까 종이 그래서 크게 보면 이 적천수천미 같은 데서 임철수 선생 같은 경우는 자기가 종격이라는 개념을 고서에도 없는 거를 내가 처음 처음 이거를 논리를 개발을 한다라고 자기 책에 이렇게 써놨어요. 어. 그러면서 네 가지를 얘기하죠. 종한격, 종간격, 종색격, 종기격. 어. 종격. 종격하고 종격하고 어, 어, 이 확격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확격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적천수에 명확하게 종격, 확격을 얘기해놨는데, 그러니까 공통적인 거는 군이 잡격이라고 해서 잡격을 배척한 거는 맞다. 아, 적천수에도 종간격, 그, 그, 어, 비견, 어, 건록격하고 양인격을 격에서 뺐죠. 거기는. 그리고 정편인하고 정편재를 껴맞춰가지고 거기도 팔격, 여기도 팔격인데 기본적으로 여기는 정편인하고 그 다음에 재격을 하나로 묶고 그 다음에 건록격하고 양인격을 넣어가지고 팔격을 잡았어요. 음, 그런 부분이 조금 차이는 나죠. 그러니까 격은 분명히 이렇게 나눴단 말이에요. 어, 나눴는데 분명히 그 저도 제가 확률적으로 보면 어, 많지는 않은데 적천수관법으로 보면 한 열 명 중에 네 명, 삼 점 오 명, 오 명까지, 예, 이 정도까지도 합격으로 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임 선생이나 서 선생 같은 경우 그 자기가 풀어놓은 거 이렇게 보면 음, 그런 쪽으로 주해놓고 이런 거 보면 음, 그런 쪽에 많아요. 어, 근데 심 선생 쭉 여기 나와 있는 감명 예시되어 있는 이런 명조들을 보면 아 이건 분명히 적천수관법이나 아니면 어, 예를 들어 임 선생이나 서 선생으로 가면 백 퍼센트 이렇게 합격이나 종격으로 잡는 것도 여기는 정격으로 잡는단 말이지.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어. 근데 왜 심 선생도 이 정도 책을 쓸 정도면 분명히 알았을 텐데 왜 이런 얘기를 아예 언급을 안 했을까? 언급, 언급을 안 했거든. 어, 언급 자체를. 어. 그리고 어, 모든 그, 그 음, 음, 어, 명리서들이 이제 성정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합니다. 목화토금수에 성정이 나오니까 성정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요번, 요번에 이제 그 식신편에서 나오는 어, 뭐 이렇게 예, 식신인데 예, 이렇게 예, 바꿔서 어, 상관으로 뜨면 이 사람이 안에는 식신이고 밖에 나간 건 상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격이 좀 와일드하다 이런 쪽으로 설명하는데 그런 어떤 실마리 이런 거 말고는 집중적으로 다른 게 없죠. 어, 그리고 어, 뭐 이제 기본적으로 여명장 같은 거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질병 같은 거, 어, 질병, 음, 이런 거 공통적으로 그, 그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런 거는 싹, 아, 싹 뺐어요. 그러니까 물론 어, 이 컨텐츠가, 자평진전의 컨텐츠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예, 어떤 뭐 이런 부분을 논하는 게 아니고 격국으로, 격국 중심으로 논한 책들이기 때문에, 책이기 때문에, 아, 이런 거 이런 거는 없어도 되겠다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소견인데, 아, 왜 이런 종격이나 화격은, 군의잡격은 음, 없애는 거 맞다. 근데 왜 얘기를 안 했을까? 어? 아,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제 결론은 뭐냐면, 아, 분명히 심 선생도 그런 거를 알고 있었을 텐데, 알고 있었을 텐데 안 다룬 거는 뭐냐면, 그 조금 분야, 이게 자기가 집필하고자 하는 이 책의 내용의 분야가 다른 거예요. 영역이 다른 거야. 아, 그러니까 좀 혼합물을 섞고 싶지가 않았던 거지. 예. 그리고 충분히, 충분히 어쨌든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은 궁통도 있고, 어? 어. 그러니까 궁통의 조후 같은 경우는 식상관격에, 예, 금수상관이나 목화상관, 목화식신, 금수식신 요거 정도만 차용을 해요. 나머지는 다 안 한다고. 응. 어, 어, 그쵸? 어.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이건 좀 기본 베이직으로 잡고 나머지는 충분히 다, 아, 이렇게 곁들여서, 어, 이 공부가 되면, 음, 나머지는 다 헤쳐나갈 수가, 아, 있겠다. 그러니까 더, 더 후학들이, 예? 공부해 나가는데, 어, 크게, 그러니까, 어, 뭐 몰라서라 그리고 아예 뭐 이걸 배제하려고 해서, 어, 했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어, 안 들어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심플하게, 예, 격 여덟 개로 해서 정리를 하고 맨 뒤에 잡격은 하나 넣었죠. 정리를 하고, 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충분히 얼마든지 기회나 이런, 어, 자료들이 있고 하니까, 어, 이렇게, 음, 공부를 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어, 그런 생각을 한번, 어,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제가 말미에, 어, 이게, 이게 꼭 있어요. 어, 있어서 뭐 적천수를 따로 다룰 저기는 아직 우리가 이제 커리가 아니니까. 아, 근데 이제, 어, 요거, 요거 정도, 어, 종격하고 합격 같은 거. 지난번에 우리 선생님한테 쉬는 시간에 질문하셨는데, 네, 종강격, 종합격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보다 보면 간혹가다 있거든요. 어, 간혹가다 있는데 이제 그 종강격 같은 경우는, 종합격 같은 경우는, 음, 이게 이제 종강격은 인성으로, 그렇죠? 어, 종강격은, 음, 종강격은, 어, 인성으로 강해진 거, 어, 인성으로 강해진 거. 그리고 종합격은, 어, 그, 어, 비겁으로, 어, 비겁으로, 어, 강해진 거. 어, 그러니까 같은 여덟 글자의 주된, 음, 메인이 뭐냐고 이렇게 됐을 때, 에, 결국은 이 기세에 순응을 한다라는 거죠. 어, 보통 다 이제 인비를 쓰는데, 인비를 쓰는데 예를 들어서 인성으로, 어, 그, 어, 신이 왕해진, 응? 왕해진 종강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종합격은 인성, 어, 그 다음에 비겁, 식상까지 쓸 수가 있어요. 식상까지. 예. 근데 보통 종강격 같은 경우는 인성이, 인성이 천간에 이렇게 주로 배치가 돼가지고 신왕, 신왕, 신강이 됐다 했을 때는 식상하고, 식상하고 서로, 그쵸? 어, 식상하고 인성하고는, 음? 대립, 대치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식상운이 오면은 안 좋은, 아, 안 좋은 거죠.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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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상으로 이제 걸리니까. 그래서 어, 비겁 위주로 되어 있는 종합격은 식상운을 좀 쓸 수가 있고, 운에서. 아, 기본적인 건 다 거의 다 비슷한데, 그리고 어, 종강격은 인비는 쓸 수 있는데 어쨌든 식상은, 식상 운에 있어 가지고 그거는 좀 이렇게 걸림이 발생하는 그런 정도로, 그런 거라든지, 예, 합격이라든지, 합격도 이제 진화가 있고 가화가 있고, 어, 이렇게 적천수용 그룹 구분들이 있는데 전혀 심선생 자평에는 그런 얘기는 없죠. 어, 없는데, 어, 어쨌든 기본 베이직은 이렇게 자평으로 먼저 공부를 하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벽돌 딱, 벽돌 쌓기를 하면 명리가 아마 좀 체계적으로. 음. 근데 우리나라 명리학도들한테는 좀 불행한 게, 어, 보통 이제 중국이나 대만 서적들이 우리나라에 소개되고, 어, 이렇게 번역이 될 때, 원래는, 원래는 이게 중국 명리가 일본으로 가서 일본 아부테산 쪽에서 그쪽 계통의 번역서가 먼저 들어왔어요. 음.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중국 서적들이 번역이 들어온 거지. 그게 다 뭐였냐면 적천수 계열이 먼저 들어왔어. 아, 적천수 계열이. 음. 들어오면서 대부분, 대부분 그쪽의 관법들을 먼저 숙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억부가 나오고 신강신약이 나오고, 어? 휘용기관, 응? 이런 용신 잡는 게 나오고, 응? 일간 위주로 이렇게 잡는. 예. 그러다가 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이제 제대로 된 자평이, 아, 그전에도 자평이 있었죠. 자평전 평주라 그래가지고. 근데 그 책은, 어, 손하고 선생이 그 자기의 억부 관점으로 해가지고 기세론 관점으로 해서, 어, 이렇게, 예, 예, 원래 진의를 그대로 펼친 게 아니고, 음, 그래서, 어, 그때도 좀 왜곡 현상이 있었죠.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게 좀, 어, 이런 그 학문이나 학술 이런 부분들이, 예, 어떤 제자리를 잡아가면서, 어, 본래, 예, 본래 오리지널에 대한 쪽에, 예, 이런, 음, 그 해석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요즘은 많이 이 자평진전의 관법이나 이런 제대로 된 그 심선생의 예, 관법을 소개하는, 아, 이런 서적들이 지금 있게 된 거죠. 히스토리가 그렇습니다. 히스토리가. 아, 그래서, 어, 어쨌든 이제 이런 부분의 맥락을 좀 이렇게 좀 알고 있으면, 아, 자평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뭐다, 어떤 부분을 내가 좀 채워야 되겠다, 아, 그 다음에 공부는 어떤 수준으로 해야 되겠다, 이러면, 아, 내가 이제 어떤 공부의, 에, 이런 조각조각 퍼즐을 좀, 어, 맞춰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뭐 제가 뭐 시간이 나면 우리 어, 임 선생이나 음, 서 선생 그 명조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 잠깐 볼까요? 이거 시간 걸리는 거 아니니까. 어, 나머지 뭐 팔자 풀 건 아니니까. 어, 보통, 보통 우리가 이제 보면 그, 어, 임 선생, 임 선생이 적천수 징이, 적천수 천미, 예, 이거를 이제 그 저술을 하셨는데 그 양반이 계사년생이에요. 계사. 아, 계사, 계산에 따져보니까, 어, 그 천칠백칠십삼 년, 천칠백칠십삼 년에서 한 천팔백사십 년, 음, 이렇게 보면 그 계사에, 예, 계사에, 어, 무오에 병오에 어, 임진. 서선생은 음, 병술에 천팔백팔십육 년생. 예. 그리고 임진의 음, 병신의 예, 병신. 음. 어, 여기 보면 그 운이, 어, 사, 사, 그 다음에 그 진, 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맞죠? 예. 사, 진, 묘 들어가잖아요. 음. 이 양반이 묘대운 정도 들어가서 명리 공부를 시작을 합니다. 아, 묘대운에. 예. 이게 딱 보면 기본적인 양인격이잖아요. 그죠? 어, 양인격에 기본적으로, 어, 칠살이 떴는데, 예, 칠살이 떴는데, 진, 진도 진기고, 음, 오, 오, 사잖아요. 그죠? 어, 사고, 사실은 이거는, 어, 이 유불리가 있어요. 유불리가 있어서, 어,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제, 어, 무게는 관살 혼잡이잖아요. 그죠? 관살 혼잡이고, 어, 식신이 이 정관을 합을 해서 관을 맑게 해주는 그, 이런 의미가 있는데, 어, 같이 봐야 되죠, 이거는. 아, 본래 이제 그 우리가 궁통으로 보면은 여기는 임하고 임수하고 경금이 반드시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경금은 사중에 병, 사중에 경금이 있는 거지. 그거 가지고는, 어, 못, 못 쓰는 거고, 음. 어쨌든, 어, 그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열하고 금수 기운이 필요한데,